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 그런 욥을 하나님께서 복되게 하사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습니다. 인생의 목표는 세상이 아닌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것과 진정한 복은 인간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선물이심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 욥에게 큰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적당한 시련이었다면 견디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아쉽게도 욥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 한 사람이 와서 아뢰되, 마음을 다잡기도 전에 또 다른 시련이 반복하여 찾아왔습니다. 두려움에 정신을 차릴 수 없었을 것입니다. 괴로움과 슬픔으로 원망을 하며 낙담할 수 있었지만 욥은 땅에 엎드려 예배했습니다. 놀라운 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더욱이 이 모든 일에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했다고 했습니다. 사람의 의지의 범위를 넘어선 오직 믿음의 능력으로 견뎌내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재산과 자녀까지 잃은 욥의 시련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사탄의 모함으로 욥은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되었습니다. 그의 현실과 모습이 너무 형편없어 욥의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합니다. 아내의 인격이나 신앙을 고려하지 않더라도 욥의 상황을 잘 표현한 이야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나 욥은 동의하지 않았습니다. 두려움과 고통 속에서 그의 믿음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아울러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욥의 고통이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무도 위로할 수 없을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을 때, 낙심과 두려움이 가득할 때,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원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기다려야 합니다. 삶이 까닭없이 나를 치게 하였어도 우리는 여전히 온전함을 굳게 지켜야 합니다. 온전함을 지키기 위한 위로의 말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